네, 국내엔 어수선한 정국이 이어지고 있지만 해외 각국은 이미 각자의 방식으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기고 있습니다. 과테말라에선 유독 트럼프 인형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장식용이 아닙니다. 박영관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과테말라 시티 거리 곳곳에 크고 작은 악마 인형이 등장했습니다. 과테말라 국민들은 해마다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종이로 만든 악마 인형을 태우며 한 해의 악운을 쫓아내는 행사를 갖습니다. 올해는 미국 대통령 당선인인 트럼프 인형이 등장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Piñatas de Donald Trump pues fueron las más vendibles en este año, pues se hicieron más de mil piñatas en varias piñaterías y se vendieron totalmente todas de diferentes tamaños.
과테말라 국민들은 집 앞 공터나 거리에 모여 트럼프 인형을 불태웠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에 대한 반감은 반이민 정책 때문입니다. 멕시코와 인접한 과테말라 국민들은 트럼프 당선인이 멕시코 국경에 장벽을 설치하고 불법 이민자들을 강제 추방하려는 정책에 대해 큰 불만을 갖고 있습니다.
Con este con esta persona, ¿verdad? Eh, con deportaciones, eh, con el muro de que se quiere que quiere colocar, ¿verdad? No, no estamos de acuerdo.
한편 과테말라와 온두라스, 엘살바도르 등 중미 세 나라 정부는 트럼프 당선 이후 대규모 불법 이민자 추방 등 미국의 정책 변화에 공동 대응하겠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São Paulo에서 KBS News 박영관입니다.